그날 소낙비가 왔어요. 따님은 서래씨 비옷을 꺼내입었습니다. 자전거를 찾아주고 치과에서 동네에서 우연히 마주칠 때마다 무척 반가웠습니다. 저 말고 어리숙한 사람이 그 동네 분위기에 서툴고 정신없어 하는 사람이 또 있구나 싶었어요. 그렇게 좋아하게 됐죠. 아주 많이요. 집사람이 알아버렸는데도 같이 많은 일을 겪으면서 살아온 사람한테 그런 고통을 주면서도 돌이킬 수가 없을 만큼요. 매일매일 꼭 해야 하는 일이 있고 죽을 힘을 다해서 조심하지 않으면 인생 정말 위험한 거 다 알면서도요. 그런데도 누가 저한테 벌 다 받고 다 내주고 그 여자가 얻을 테냐 묻는다면 그러겠다고 할 것만 같습니다. 그래서 더 겁이 납니다. 전 이런데 서래 씨는 아니라고 할까 봐. 어쩌면 무엇보다 그게 제일 두려운 것 같아요. 서래 씨가 이 일을 부인하면 이런 내 마음을 나 혼자 어떻게 해야 하나. 제가 너무 유치하고 나쁘죠? 이렇게 큰 사고를 내놓고 나만 생각한다는 게.
내 애인 왔잖아.
서래 씨! 서래 씨!